또 지어요 올리신 님은요, 엄마인들 라푼젤님이고요. <clears throat> 어느 날 소리 없이 스며들어와 내 작은 가슴을 설레게 만든 당신을 사랑하고 말았습니다. 그대를 보고 싶어 볼 수 없는 사랑에, 가고 싶어 갈 수 없는 사랑에 바보 같은 내 가슴이 많이 아팠습니다. 그렇게 아파하고 힘든 가슴앓이를 하고 난 뒤에야 애틋한 그리움이 얼마나 깊은 사랑인지 알게 되었습니다. 당신의 작은 흔적이, 당신의 작은 마음이 내 작은 가슴을 사랑이란 이름으로 중독되어 버렸습니다. 다른 사람이 나를 바보라고 불러도 나는 괜찮습니다. 이미 당신은 내 작은 가슴에 오래도록 살아줄 단 하나의 사랑이니깐요. 내 심장은 바보, 그래서 한 사람밖에 사랑할 줄 모른다. 사랑이라 말하긴 어설플지 몰라도 아주 솔직히 그냥 네가 너무너무 좋아. 사랑해요 그대밖에 모르는 바보. 좋은 글 중에서 열에 돼 있고요. 추천은 11개 돼 있네요. 사랑해요. 눈탱이 나왔네요. <laughs> 죄송해요. 뜨신 밤 되시고요. 꿀잠 주무시고요. 지금 좀에 놀다가 또 TV 잘 간다고요. 빠빠. 오늘 야동은 끝.